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산간호학원의 강교수입니다. 간호조무사 자격시험에서 수강생분들이 어려워하는 교과목이 공중보건학 개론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최근 공개된 간호조무사 기출문제를 분석해서 모자보건 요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과목은 매번 두세 문제가 출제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 모두 맞추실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잘 들어요. 출발! 모자보건은 간호조무사 자격시험에서 출제 문항수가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모자보건 사업에 대해 이해를 해볼까요? 모자보건법상 모자보건의 사업 대상자가 누구인지를 물어보는 것이 이십삼 하, 이십이 하, 이십일 하, 이십일 상 이처럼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중요하니 잘 알아두세요. 임산부는 임신 중이거나 분만 후 육 개월 미만의 여성을 말하고, 영유아는 출생 후 육 년 미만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미숙아는 신체의 발육이 미숙한 채로 출생한 영유아이며, 모성은 임산부와 임신 가능기 여성, 가임기 여성입니다. 신생아는 출생 후 이십팔 일 이내의 영유아이며, 선천성 이상아는 선천성 기형 또는 변형, 염색체 이상이 있는 영유아가 해당됩니다. 모자보건에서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다 같이 알아볼까요? 이 부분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다수 출제가 되었던 부분입니다. 산전관리라고 하는 것은 임신과 분만을 전후한 중요한 시기를 임신부를 관찰하고 교육하고 필요한 의학적 조치를 함으로써 안전하고 행복한 임신과 분만이 되도록 돕는 것인데요. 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목적이 자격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산모 측의 목적은 태아에게 필요한 모든 요구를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구비하고 모성 사망을 저하시키는 데 목적이 있고, 태아 측의 목적은 저체중 출생아, 사산, 유산 등 신생아 사망률을 저하시키고 신생아의 건강을 유지시키는 목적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임신의 진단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이 부분은 과거 자격시험에 다수 출제가 되었습니다. 임신의 진단은 확정적 징후와 가능한 징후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확정적 징후는 임신 이십 주 이후가 되면 태아 심음의 청취, 태동, 태아의 움직임, 초음파에 의한 태아 확인 등으로 확진이 가능하게 됩니다. 가능한 징후로는 월경 정지, 입덧 등의 소화기 증상, 피부의 착색, 기초 체온의 장기간 고온 유지, 자궁의 증대 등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가능한 징후와 확정적 징후를 섞어놓고 확정적 징후를 고르시오. 이렇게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분만 예정일은 어떻게 구하는 것일까요? 날짜를 제시하고 이 해당 여성의 분만 예정일을 구하라는 것이 과거 자격시험에 다수 출제가 되었습니다. 분만월을 구하는 것은 마지막 월경이 일 일에서 삼월 사일 때에는 구를 더하고 더해서 십이가 넘어가거나 마지막 월경이 사월에서 십이월 사일 때에는 월수에서 삼을 빼야 합니다. 분만일을 구하는 것은 마지막 월경 시작일에 칠을 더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시를 통해서 분만 예정일에 대한 이해를 더 도와볼까요? 최종 월경일이 이십삼 년 십일월 구일에서 십오일인 여성의 분만 예정일을 구하라. 이렇게 문제가 출제가 되었다면 분만월은 십일월에서 삼을 빼고 분만일은 시작일인 구일에서 칠 일을 더하면 되겠습니다. 해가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분만 예정일은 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이 되겠습니다. 임신을 했을 때 정기적인 검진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 부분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임신 첫 칠 개월까지는 사 주에 한 번, 임신 팔에서 구 개월에는 이 주에 한 번, 임신 마지막 달 십 개월에는 일주일에 한 번 방문을 통해서 건강 상태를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방문하여 산전관리 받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건강력 조사를 하게 되는데 월경력, 즉 월경 마지막을 한 기간이 언제인지, 산과력, 아이를 출산하고, 어, 분만한 경험이 있는지, 병력, 가족력, 임신력 등이 해당됩니다. 진찰을 통해서 체중 측정과 혈압 측정, 부종 여부 파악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의 가장 큰 이유는 임신 중독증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밖에도 유방 진찰과 산과적 진찰 등을 하게 되고 세 번째로 일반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소변 검사를 통해서 단백뇨가 나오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데 이것은 임신 중독증을 진단하는 검사로 사용되게 됩니다. 혈액 검사를 통해서 혈색소, 즉 빈혈 여부와 매독 감염 여부를 확인하게 되고 혈액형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혈액형 검사는 처음에만 하게 됩니다. 엑선 촬영을 하기도 하는데 임신 삼 개월 내에는 엑선 촬영을 하게 되면 기형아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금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임신 중에 위험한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즉시 보건소나 병원에 가도록 지도를 해야 하는데요. 위험 증상에는 질출혈, 복통, 얼굴이나 손가락의 부종, 심하면 계속적인 두통, 침침하고 몽롱한 시야, 계속적인 구토, 오한과 열, 갑자기 흘러나오는 질 분비물 증상 등이 해당되고 발견되면 즉시 보건소나 병원에 가도록 지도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영양관리에 대한 부분도 자격시험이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임신부의 일 기는 평상시와 같이 섭취하면 되겠고 이 기에는 삼백사십 킬로칼로리를 추가하고 제삼 기에는 사백오십 킬로칼로리를, 수유부는 삼백사십 킬로칼로리를 더 공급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산욕 감염, 산후 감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년 상반기와 과거 국시에 출제가 되었는데요. 산욕 감염은 산도 내의 모든 세균성 감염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통 분만 이십사 시간 이후 삼십팔 도씨 이상의 고열이 이 일 이상 계속되는 것을 산욕열, 산후열이라고 합니다. 분만 후에 가장 흔히 발생하는 감염은 생식기, 비뇨기, 유방 감염 등이 해당되는데요. 예시를 통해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분만 후 삼 일 지난 산모의 혈압이 백이십에 팔십, 호흡은 분당 이십 회, 맥박 분당 칠십팔 회, 체온이 삼십팔 도씨인 경우 예상할 수 있는 증상은 이십사 시간 이후에 이 일 이상 계속되는 고열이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산욕열, 산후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출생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신생아에게 필요한 간호 내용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 부분도 출제가 과거에 되었는데요. 머리를 낮추고 고개를 옆으로 돌려 눕혀서 기도 유지 및 이물질 제거를 해야 합니다. 이것이 분만 직후 최우선적으로 해야 하는 신생아 간호 내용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태변 배출 유무를 관찰해야 하고 제대 절단 부위의 출혈을 관찰하며 사십 도씨의 물로 통목욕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신생아에게 제공되는 일반적 간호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자격시험에 다수 출제가 되었으니 잘 알아두세요. 첫 번째로 분만 후 체온이 안정되고 체중이 이 점 오 킬로그램이 넘으면 언제든지 통목욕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제대 부위는 건조시키며 매일 칠십 퍼센트 알코올로 닦아주면 되고 일반적으로 제대는 일주일경이 지나면 탈락합니다. 세 번째로 신생아를 만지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씻도록 하며 호흡 상태를 잘 살피고 방문객을 제한함으로써 감염을 예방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출생 후 일주일 이내에 신생아 사망이 가장 많기 때문에 세심하게 관찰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생후 이십사 시간 이내의 황달이나 호흡 시 흉곽 함몰 등의 증상을 발견하게 되면 즉시 의사나 간호사에게 보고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 생후 삼 일 된 아기의 맥박과 호흡이 정상 범위에서 상한치에 해당될 때에는 가장 먼저 흥분이나 울고 난 후의 상태가 아닌지 확인하고 정상이면 그대로 둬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제대는 소독된 제대사로 묶고 소독 부위를 절단해야 합니다. 모자보건은 중요한데 그 이유를 물어보는 것이 과거에 출제가 많이 되었습니다. 모자보건의 대상이 되는 임산부와 영유아는 모두 질병에 걸리기 쉽고 이들 질병은 대부분 예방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발생하면 높은 사망률을 보이게 되고 치유가 되어도 불구나 기형이 될 확률이 다른 연령층에 비해서 높기 때문에 모자보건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자보건의 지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 부분은 최근 공개된 자격시험에 다수 출제가 되었던 부분입니다. 우선은 종류를 알아야 되고 해당되는 공식들을 물어보는 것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모자보건의 지표에는 영아 사망률, 산전 진찰률, 영유아 예방접종률, 주산기 사망률, 사산율, 일반 출산율, 모성 사망률, 모성 사망비, 시설 분만율 등이 해당됩니다. 먼저 영아 사망률 공식을 물어보는 것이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특정 연도의 총 출생아 수 분의 같은 해 일 세 미만의 사망자 수 곱하기 천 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자와 분모를 물어보는 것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모자보건의 지표 중 모성 사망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성 사망비는 당해 연도의 총 출생아 수 분의 연간 임신분만 산후기에 의한 모성 사망자 수 곱하기 십만입니다. 그리고 모성 사망률도 공식이 있는데 보시면 당해 연도에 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 가임기 여성수 분의 연간 임신, 분만, 산후기에 의한 모성 사망자 수 곱하기 십만입니다. 지금 보시면 모성 사망비와 모성 사망률의 분모가 다른 것을 볼 수 있고 이 부분을 암기해 두셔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예방접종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과거 자격시험부터 현재 최근에 공개된 자격시험에 이르기까지 매번 출제가 되고 있는 중요한 영역입니다. 연령에 따른 백신 종류를 물어보는 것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출생에서부터 일 개월 이내에는 먼저 비형간염 사백신 일 차 접종을 하게 되고 비씨지 일 회 접종을 하게 됩니다.
비씨지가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것이 출제가 되기도 하였는데요. 결핵 예방접종으로 생백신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일 개월에는 B형 간염 이 차 접종을 하게 되고 이 개월에는 디티에이피 폴리오 일 차, B형 헤모필러스 인플루엔자 일 차, 폐렴알균 일 차 접종을 하게 됩니다. 이 중에서 디티에이피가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것이 출제가 되기도 하였는데요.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 일의 혼합 예방접종에 해당이 됩니다. 사백신입니다. 사 개월에도 디티에이피 폴리오의 이 차 접종을 B형 헤모필러스 인플루엔자 이 차, 폐렴알균 이 차 접종을 하게 됩니다. 육 개월에는 B형 간염 삼 차, 디티에이피 삼 차, B형 헤모필러스 인플루엔자 삼 차, 폐렴알균 삼 차 접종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개월, 사 개월, 육 개월에는 접종하는 백신의 종류가 다 같습니다. 다만 육 개월에 B형 간염 삼 차 접종을 한다는 게 차이이고, 지금 폴리오 삼 차 같은 경우는 따로 떨어져 있게 되는데 육 개월에서 십팔 개월 사이에만 접종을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예방접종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개월에서 만 십이 세까지는 인플루엔자 접종을 매년 접종해야 하고 십이 개월에서 십오 개월에는 엠엠알 접종을 일 차 접종해야 됩니다. 엠엠알 접종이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것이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홍역, 볼거리, 풍진, 혼합 백신입니다. 이 외에도 수두 생백신을 일 회 접종하게 되고 B형 헤모필루스 인플루엔자 사 차, 폐렴알균 사 차 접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이 개월에서 이십삼 개월에는 일본 뇌염 약독화된 생백신 일 차 접종을, A형 간염 사백신을 일 차에서 이 차 접종을, 일본 뇌염 불활성화 백신은 일, 이 차 접종을 하게 됩니다. 십오에서 십팔 개월경에는 디티에이피 사 차 접종을, 이십사에서 삼십오 개월에는 일본 뇌염 약독화 생백신 이 차 접종을, 그리고 일본 뇌염 불활성화 백신 삼 차 접종을 하게 되고 이십사 개월에서 만 십이 세 사이에는 고위험군에 한하여 폐렴 알균 접종을 하게 됩니다. 만 사 세에서 육 세 사이에는 엠엠알 이 차, 디티에이피 오 차, 폴리오 사 차 접종을 하게 되고 만 육 세에는 일본 뇌염 불활성화 백신을 사 차 접종하게 됩니다. 만 십일에서 십이 세에는 티디에이피, 티디 육 차 접종을 하게 되고 사람 유동 바이러스 감염증을 일, 이 차 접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만 십이 세에는 일본 뇌염 불활성화 백신을 오 차 접종을 하게 됩니다.
예방접종에서 추가로 문제가 출제되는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형 간염 예방접종인 경우 추가적으로 다른 부분이 있게 되는데요. B형 간염 표면 항원 양성인 산모, 즉 에이치비에스 안티젠인 경우는 출생한 산모의 신생아는 출생 후 열두 시간 이내에는 B형 간염 면역 글로불린, 즉 수동 면역과 B형 간염 백신, 능동 면역을 동시 접종을 해야 합니다. 능동 면역은 효과가 나타나려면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영구적인 효과가 있는 특징이 있고, 수동 면역에 해당이 되는 B형 간염 면역 글로불린은 효과는 빠르지만 일시적이기 때문에 동시에 예방접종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 차와 삼 차 접종을 각각 출생 후 일 개월과 육 개월에 하면 되겠습니다. 앞에서도 설명드렸듯 폴리오는 원래 삼 차 접종은 생후 육 개월에 접종을 해야 하지만 십팔 개월까지 접종이 가능하고 디티, 에이피, 아이피브이, 즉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 폴리오 혼합 백신의 형태로 접종도 할 수 있습니다. 홍역 볼거리 풍진인 엠엠알 예방접종은 홍역이 유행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생후 육에서 십일 개월에 엠엠알 백신 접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경우에는 생후 십이 개월 이후가 되었을 때에는 엠엠알 백신으로 일정에 맞춰서 다시 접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본 뇌염 불활성화 백신은 일 차 접종 일 개월 후 이 차 접종을 하고 이 차 접종 십일 개월 후 삼 차 접종을 함으로써 일 차 접종과 어, 십이 개월 후에 실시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본 뇌염 약독화 생백신은 일 차 접종 십이 개월 후 이 차 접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플루엔자 불활성화 백신은 생후 육 개월에서 만 구 세 미만 소아에게 접종을 하게 되는데, 첫째에는 최소 사 주 간격으로 이 회 접종이 필요하고 접종 첫 해 일 회 접종을 받았다면 다음 해에 이 회 접종을 완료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예방접종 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방약 운반 시 저온 보관을 해야 되고 얼음 상자를 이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정확한 접종 방법을 사용하며, 세 번째, 예방약의 냉암소 보관을 해야 합니다. 어둡고 낮은 온도에 보관을 해야 되는 거죠. 이에서 사 도씨에 보관합니다. 네 번째로 연령에 따른 정확한 양의 접종이 필요하며, 다섯 번째, 유효기간 및 금기사항을 확인한 후 사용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예방접종 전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종 전날 목욕을 시켜야 하고 집에서 체온을 측정하고 고열이 나면 예방접종을 미뤄야 합니다. 청결한 의복을 입혀서 데리고 오며 어린이의 건강상태를 잘 아는 보호자가 데리고 와야 합니다. 모자 보건 수첩을 갖고 건강상태가 좋은 오전 중에 접종을 하며 예방접종을 하지 않을 어린이는 함께 데려가지 않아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예방접종 후 주의사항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접종 후 이십 분에서 삼십 분간 접종 기간에 머무르며 귀가 후 적어도 세 시간 이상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접종 당일과 다른 날은 과격한 운동을 삼가해야 하고 목욕을 시키지 않으며 접종 부위는 청결해야 합니다. 엎어서 재울 경우 호흡곤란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눕혀 재우고 심하게 보채고 구토, 고열 증상이 있을 때에는 즉시 의사 진찰을 받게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모자보건법에 근거한 건강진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십삼 년 하반기와 과거 자격시험에 출제가 되었던 부분입니다. 신생아는 수시로 실시하며 출생 후 일 년 이내인 경우는 일 개월마다 일 회를, 출생 후 일 년 초과 오 년 이내에는 육 개월마다 일 회 건강진단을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천성 대사 이상 검사는 이십삼 년 상반기 국시에 출제가 되었는데요. 정상 신생아인 경우 생후 사십팔 시간 이후부터 칠 일경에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꾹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새로운 강의 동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